안녕하세요. B Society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쩌다 교육기획 두 번째 역량기반 교육내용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교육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교육 목표 설정에서 어떤 행동의 변화를 다룰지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역량을 기반으로 교육과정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역량기반 교육과정 설계를 위해서는 먼저 역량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역량이란 높은 성과를 창출하는 사람이 지닌 구체적인 행동 특징을 말합니다. 의미가 바로 와닿지 않을 수 있을 텐데요. 능력과 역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다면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인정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모두가 운전을 잘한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장롱면허증일 수도 있고 좁은 골목길도 고속도로도 자유롭게 운전하는 수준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 잠재된 것이 능력이라면 잘하는 것, 행동으로 나타난 것을 역량이라고 합니다. 능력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역량이 발휘되는 것은 아닌 것이죠. 이렇게 역량이란 말에는 높은 수준의 행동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행동은 저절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운전을 잘하기 위해 자동차 기능, 교통법규 등 지식이 있어야 하고 가속, 감속, 주차 등 기술을 습득해야 하며 신중함, 민첩성, 안전지향 등 올바른 자세를 갖춰야 되듯이 높은 수준의 행동은 관련 지식과 스킬, 태도가 함께 갖추어져야 나타나는 것입니다. 역량 개념을 토대로 역량 체계도를 그려보면 성과를 창출하게 하는 행동 지표와 행동을 촉진하게 하는 지식, 기술, 태도로 역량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역량을 활용하여 어떻게 교육과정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학습자의 바람직한 미래상, 즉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학습자가 습득해야 할 역량은 교육과정에서 교과 단위가 됩니다. 행동으로 나타나고 행동이 쌓여야 역량을 갖추게 되므로 행동 지표는 해당 교과에서 학습 목표가 되고 관련된 지식, 기술, 태도를 익혀야 행동이 촉진되므로 지식, 기술, 태도는 해당 교과의 학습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교육 대상과 교육 목표가 수립되어 있다면 필요 역량과 행동 지표를 도출하여 역량 교과를 구성하고 관련 지식, 기술, 태도를 내용으로 강의, 사례, 실습을 구성하는 것이 역량 기반 교육과정을 설계하는 방법입니다. 역량 기반 교육과정 기획에서는 학습자가 요구하는 필요 역량을 잘 도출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필요 역량 도출 방법으로는 역량 설문, 행동사건 면접, 전문가 패널 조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많은 시간과 비용, 전문성이 있어야 가능해서 현장에서는 이미 개발되어 있는 역량사전과 역량기술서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역량사전, 역량기술서에 현장 상황과 특성을 반영해서 교육과정 설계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난 2018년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과 B Society에서는 사회적경제 대상별 역량체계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홈페이지 발간 자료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이 자료 안에는 사회적경제 대표자, 활동가, 종사자에게 필요한 100여 개의 역량에 대한 행동지표, 지식, 기술, 태도 등을 기술한 역량기술서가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면 역량기반 교육과정 기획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럼 예제를 통해 교육과정 기획에 어떻게 역량을 활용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3년 전 기획하고 운영했던 사회적경제 멘토 역량 강화 과정 멘토의 조건입니다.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 창업팀에게 신뢰받는 멘토를 육성하고자 개발했던 과정인데요. 다음과 같이 5개 모듈, 12개 세부 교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모듈과 세부 교과가 나왔던 것일까요? 첫 번째 모듈, 사회적 경제 멘토링의 시작에서는 사회적 경제 조직 상황에 따라 접근 방법을 조정하는 역량, 사회적 경제 미션 추구 역량이 녹여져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듈, 사회적 경제 멘토링 방법론에는 장기적 성장 로드맵 개발 역량이, 세 번째 모듈, 사회적 경제 조직 창업 단계의 이해에서는 지원제도 및 사업 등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역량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효과적인 멘토링을 위한 관리 역량 모듈에는 목표 달성 수준을 점검하고 자기조직 관리 및 조직 내 갈등 해결 역량이 녹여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원 확보, 시장 개척을 위한 지원 역량 모듈에서는 사업 컨셉, 프로그램 개발, 사업 기획서 작성 역량이 녹여져 있습니다. 이러한 역량들이 멘토에게 필요한 역량으로 보았기에 교육 모듈과 교과가 기획되었던 것입니다. 사회적경제 역량사전과 역량기술서를 활용해서 학습자에게 필요한 역량을 중심으로 고민하게 되면 보다 알찬 교육과정을 기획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량기반 교육 내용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1편에 이어 역량기반 교육과정 기획이 교육 내용을 구성하는 기획이었다면 다음에 다룰 교육 브랜딩은 이러한 교육 목표와 교육 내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까에 대한 기획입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사회적 경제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B Society.